닉네임이 농구가 하고 싶은가요?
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.
저는 그럼 안 선생님으로 할까요?
좋네요.
판매 사유가 어찌 되십니까? 농구를 못해서? 부상당해서 그래요?
부상은 다 나았습니다. 정신 차렸어요. 새 삶을 살기 위해 과거는 놓아주려 합니다.
예수, 사장님, 쿠로코의 농구도 보셨습니까?
아니요, 거기까진 제 시선이 닿질 않았어요.
네, 사실은 저도 안 봤어요. 롤은 하십니까?
아니요, 저 아재예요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힘든.
아니, 나이가 몇인데 셀프로 아재래.
그래서 옷도 파는 거예요.
죄송해요, 심심해서. 공부하다가 미쳐 날뛰는 중.
제가 혹시 그쪽의 젊음을 살 수는 없을까요?
오, 선제바람. 교신 걸어주세요. 귓말 주시고.
교신?
설마 메이플 안 하신 건 아니죠?
아님, 감당하기 힘드네요. 홈 벤치 및 덤벨 세트 무료 나눔.
장난하냐? 돈 주는 놈한테 주나 보네. 진짜 열받네. 더러워서 공짜로 줘도 안 쓴다, 씨발. 한 번만 걸려봐라. 진짜 가만두지 않는다. 십 초도 안 돼서 찜했는데 내 챗 바로 보고 안 보대. 어이없네. 통화 한번 합시다. 여기 사기꾼 새끼들 존나 많네.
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채팅이 몰려서 일 등인지 몰랐네요. 한빛 삼 단지 사시는 분이 챗이 있어서 드렸는데 그렇게 됐습니다.
그래도 챗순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요? 그러니 자꾸 오해를 불러일으키잖소. 뭐 대단한 물건도 아니지만 운동하는 사람은 필요한 겁니다. 삽니다. 후불돼요?
후불이 무슨 말씀이시죠? 직거래만 합니다.
물건 먼저 받고 이 주 뒤 입금이요.
그렇게 거래하지 않습니다.
왜요?